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이공일팔 학년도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나형 구 번 보겠습니다. 아, 이 명제에 관한 문제는 비교적 쉬운 문제였는데도 불구하고 어, 오답률이 좀 높은, 음, 상대적으로 생각보다 훨씬 높은 문제였습니다. 자, 이런 문제들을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. 자, 이 문제가 좀 어려웠던 이유는 뭐냐면 이 다섯 개의 보기가 not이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걸, 어, 하나씩 거꾸로 생각을 하다, 하다 보니까는 좀 헷갈리고 그래서 틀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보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P 명제를 보게 되면은 두 식의 곱이 영이 아니다 그랬으니까 이것도 영이 아니어야 되고 이것도 영이 아니어야 되는 거죠. 즉 x는 마이너스 이도 아니고 x는 사도 아니고 그렇게만 되면 모든 수가 됩니다. 즉 이 말은 실수 전체에서 x값은 분명히 마이너스 이가 아니고 and죠, and. 그 다음에 x값은 사도 아니고, 자, 이렇게 돼서 이와 마이너스 이와 사가 아닌 모든 수들이 p의 집합이 됩니다. 그러면 뭘 할 수 있냐면 어, not p, p가 아니다. 다시 p를 부정하게 되면은 p를 부정한 not p의 집합에는 뭐가 있냐면 x값은 마이너스 이와 또는 x값은 사, 이 두 개의 원소만 되는 거죠. 그래서 not p는 이렇게 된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고 p는 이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 전부가 된다. 자, q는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사까지라는 걸 너무 쉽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그죠? 자, 이 두 가지를 가지고서 뭘 생각할 수 있죠? 딱 보자마자 x값이 마이너스 이와 사인 거, 이 집합이 이 q라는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된다는 것은, 즉 not p라는 것이 q라는 거의 부분 집합인 관계에 해당된다 라는 거죠. 그러면은 not p면 q이다가 우리는 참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죠? 그래서 어쨌든 명제의 관계에 있어서, 명제에 있어서 어, 이 포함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참 거짓이 결정이 된다는 걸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문제에서 보면 not p면 q이다가 참, 오 번이 참이 되죠. 답은 오 번입니다.